안녕하십니까. 달리면서 강의하는 작가 엄작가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아침에 새벽에 기분 좋게 달리면서 음, 상상을 초월하는 여러분의 음, 삶을 그려보기 바랍니다. 지금 상태도 아주 아주 행복하고 좋으시지만 장갑을 끼고 또 하겠습니다. 지금 상태도 아주 어, 좋지만 하늘이 파라네요. 어, 더 행복하고 더 만족스럽고 지금보다 더 상상을 초월한 삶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, 여러분의 의식이 자꾸만 높아지고 여러분이 계속 성장함에 따라서 의식이 밝아지면 밝은 사람들, 의식이 밝은 사람들이 많이 주변에 나타나는데요. 그 밝은, 밝은 사람들과 함께 교류를 하다 보면 어마어마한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들이 나타납니다. 그거를 경험하지 않고 지금에서 안주하고 있다면, 자, 그 pendulum 밖으로 좀 나와보십시오. 어, 그러면 정말로 상상도 못할 어, 좋은 일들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오늘의 확언은 나는 상상 초월이다. I am. 제가 I am이라는 단어는 신의 단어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? 나는 I am that I am. 나는 존재로서 그냥 존재하는데 신은 중성입니다. 그러니까 생각은 어, 좋은 것도 없고 나쁜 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리의 마음이 어, 지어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 중성에서 만약에 내가 긍정으로 플러스 에너지를 내보내면 그것이 생각이 전부 다 좋게 변하고, 마이너스 에너지를 보내면 그 생각이 마이너스 주파수를 내서 어, 자신의 기분을 자꾸만 떨어뜨립니다. 다운시킵니다. 그래서 반드시 마이너스 감정일 때는 플러스로 와서 다시 중화를 시켜서 감정을 원래대로 평온하게 내비둬야지만 좋은 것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어, 좋은 주파수 때인 나는 상상 초월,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외에 이상의 삶이 존재합니다. 그래서 I am beyond my imagination. 나는 내 상상에 beyond, 초월한 삶을 산다. 이 말은 I am, 나는 신이라는 사람은 신이 존재한다면 사람을 만들었고 그래서 우리의 형상을 가지고 있다면 신은 beyond my imagination, 내 상상을 초월한 분이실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은 이미 신의 상상 초월의 작품입니다. 그래서 나는 상상 초월 이상이다. 나는 상상을 초월한다. 나는 상상을 초월한다. I am beyond imagination. 나는 상상을 초월한 삶을 살고 있다. 나는 상상을 초월한다. 나는 상상을 초월한다. 나는 상상을 초월한다. 나는 상상을 초월한다. 자, 나는 상상을 초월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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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상상을 초월한다.
음, 아침에 춥다고 계속해서 추운, 어, 상태에서 움츠리고 있으면 <laughs> 마이너스 에너지가 나옵니다. 움츠리고 따뜻함을 찾으려고 하는데 자꾸만 추워서 계속 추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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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추워 나는 추워 하면 추워 추워서 계속해서, 어, 따뜻한 곳으로 가고 싶죠. 그래서 우리 몸은 따뜻한 열기를 내기를 바라니 운동을 통해서 제자리에서 콩콩콩 열 번만 뛰어보세요. 콩콩콩. 자, 그렇게 되면은 지금의 기분에서 상상 초월한 기분이 여러분에게 배달됐을 것입니다. 나는 상상 초월한 삶을 산다. I am beyond my imagination. 나는 내가 상상 초월한 삶이다. 나는 상상 초월이다. 나는 상상 초월이다. I am beyond my imagination. 나는 상상 초월이다. 자, 진리는 복잡하지 않습니다. 아주 간단한 단어, 두 단어가 진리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확언은 절대 길면 안 됩니다. 그걸 외우는 순간에 탁 튀어나와야 돼. 잠재의식에 별똥별의 소원을 <laughs> 외칠 때 영 점 영영영일 초에 외쳐야 되는데 내 소원이 뭐였더라 하면서 떠올리는 순간에 이미 별똥별을 지나가 버렸습니다. 그래서 항상 바로 꺼내서 쓸 수 있는 자신만의 확언을 계속 만들려고 하셨죠. 했죠. 그래서 간단하게 두 단어로 만드십시오. 자, 사랑이면 사랑, 진리면 진리. 오늘 평화면 평화. 오늘은 상상 초월입니다. 나는 상상 초월이다. I am beyond my imagination, your imagination, our imagination. 그러니까 우리의 상상, 타인이 상상하는 나를 beyond, 그 이상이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걸 초월해서 어떻게 형용할 수 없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하루를 아침의 시작입니다. 벌써 새해가 삼 일이 지났는데 인간의 의지는 약해서 원래 약하게 만들어졌습니다. 강함을 위해서는 약함이 있어야 돼서 그 삼 일을 뚫고 나와서 또 작심을 해야지만 또 다음 삼 일을 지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작심 삼 일이라는 말은 일단 삼 일만 잘 버티고 계속 계속 하면 습관이 또 다시 여러분을 끌어내릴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일 분만이라도 뛰십시오. 일 분 뛰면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분입니다. 어마어마합니다. 시간이 없다라는 건 큰 변명이고 핑계입니다. 이십사 시간은 누구나 지어주는데 일 분은 어마어마하게 작은 시간입니다. 그걸 못 낸다는 건 아예 생각이 없다는 것입니다. 그 사람이 운동해서 건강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데 건강하지 않겠다고 하는 뜻이므로 여러분은 반드시 상상을 초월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운동해서 건강을 챙기십시오.
오늘의 달리기 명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나는 상상을 초월한 삶을 산다. I am beyond my imagination. 그 다음에 your, 여러분들의 상상을 초월한 삶을 사시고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 삶을 다 같이 사십니다. 감사합니다.